열자? 열일. 집에 왔다 이렇게 살아났어요. <laughs> 이렇게 가세요. 어, 오늘 왜 이렇게 빵떡이야? 맛있어요. 반대승천. 음, 됐다. 끝! 끝! 간장게장 먹으러 왔어요. 잘 먹겠습니다. 면에서 먹으면 맛있어.
어, 네, 면사리 주세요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음.
진짜 맛있다, 오늘. 왜 이렇게 달아? 오. 와. 와. 진짜 맛있어. 음.
논산 해안도로 갈 때
와. 와, 이거 진짜 지대다.
그치.
진짜. 그럴 것 같아. 음. 스갑에서 작업을 좀 하려고 했는데 아까는 잘 될 것 같았더니 막상 와서 하니까 너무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. 괜히 갔나? 에이, 처음부터 집에 들어가 버릴걸. 아시죠? 집에서 더 할 일이 많은 사람이니까 우선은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근데 집에 왔습니다. 이런 마음으로 일을 해야 되겠더라고요. 그냥 작업실에 왔다 이런 마음. 오늘 뭐 해야 되냐면 보컬 튠을 해야 돼요. 가이드 녹음한 것들을 그 음정이랑 박자 같은 걸 좀 맞춰, 맞춰서 회사에 보내주려고요. 지금 잠을 잘못 잤는지 이렇게가, 이렇게가 안 돌아가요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가 안 돼요. <laughs> 아우 아파. 책상에 많이 앉아 계시는 분들 여기를 잘 풀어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왜, 왜 이렇게 운동 안 할 핑계를 찾는 건 아니고 <laughs> 튠도 하고 또 뭐 해야 되지? 머리가 멈췄어. 너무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빨리 해버리는 게 나으니까. 요즘 손 되게 많이 건조하지 않으세요? 손이 너무 요즘에 건조해가지고 여기 뭐 엄지 이런 데가 엄청 갈라지고 막 일어나고 지금 까실까실 막 해지더라고요. 너무 따가워가지고 자스린도 바르고 약도 바르고 하는데도 겨울철만 되면 막 손발 엄청 차갑고 이게 갈라져, 갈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자꾸 너무 신경이 쓰여요. 특히 이런 니트 같은 거 입으면 이렇게 걸리거든요. 옷 입을 때. 자자자자자자자자. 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안녕. 작업할 때는 진짜 단계 옆에 있어야 돼요. 필수 필수. 파리바게뜨에서 산 마카롱인데 무슨 맛이지? 땅콩 맛인가? 어, 괜찮네요. 아, 맛있다. 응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요즘 막 이거 많이 먹어본 맛이야. 바닐라인가? 음, 음, 음. 모양이 이래서 그렇지 이게 러스크거든요. 제가 러스크, 빠바 러스크 진짜 좋아해가지고 근데 가방에 한번 넣고 왔더니 이게 다, 다 부서졌어요? 다 부서져버렸네? 음. 맛있다. 음. 당 역시 다 사람은 단계 들어가야 돼. 나도 모르게 막 광대승천. <laughs> 음. 안녕. 이제 작업실에 출근을 했어요. <laughs> 이 집이 아니라 작업실로 명칭을 하는 걸로. 다이어리 정리도 좀 하고 어, topline 또 튠할 거 있어가지고 그것도 튠해서 좀 보내고. 지금 약간 출출해가지고 이거 스벅 샐러드 샀거든요. 리코타 치즈 샐러드 먹으려고. 좀 속을 편하게 하고 있고 싶은 날이라 가지고.
아, 맛있다. 이제 퇴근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아무래도 밤낮이 바뀌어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더 뭔가 생각이 나네요. <laughs> 아니면 연장 근무하시는 분들. 아, 퇴근하시는 분들 너무 부럽고 연장 근무하시는 분들은 같이 힘을 내가지고 열심히 열일합시다. 열자! 열일. 그러면 저는 작업을 할게요. 안녕. 어, 근데 왜 이렇게 오늘 부었냐? 잠을 너무 많이 잤나? 작업을 하다 보면은 금방 배가 고파지는 것 같아요. 이거 자꾸 아까 스벅 샐러드라고 그랬는데 빠바 샐러드, 빠바 샐러드. 파리바게트 리코타 치즈 샐러드 먹으려고요. 이게 가성비가 좋더라고요. 이 소스를, 원래 샐러드는 소스 맛으로 먹는 거잖아요. 리코타 치즈 들어있고 견과류, 양상추 들어있고 토마토 들어있고 닭가슴살. 샐러드에 아메리카노면 끝! 그럼 저는 또 일을 할게요. 저는 샐러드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냥 밥 먹기 싫을 때 이런 샐러드 같은 거 하나 먹으면은 속이 편해져요. 막 고기 같은 거 식욕이 터지는 날이 있는데 식욕이 터지는 날은 거의 약간 갑각류 아니면 해산물 미치는 것 같고, 과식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샐러드 같은 거 먹으면서 속을 좀 편하게 다스리는 편이에요. 괜찮아요, 이거. 음. 이제 진짜 집중해서 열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으아! 와, 요즘에 진짜 체력이 떨어진 걸 느끼는 게 옛날에는 이거 해도 땀도 안 흘리고 진짜 안 힘들었거든요. 근데 아, 이거 했다고 그렇게 힘드냐? 진짜 체력이 많이 떨어졌나 봐요. 날이 추워지면서 밖에서 요즘 잘 뛰지도 않고 하, 좀 게을렀는데 운동 좀 빡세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진짜 요즘 운동 안 했다. 요즘에 피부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마사지 좀 하려고요. 곡물가루에다가 꿀이랑 그 에센스랑 섞어가지고 바르거든요. 좋아지더라고요. 요즘 같이 좀 미세먼지도 있고 그럴 때에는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빠이!
아,
라지 시켰어?
응.
되게 작게 느껴지지?
<laughs> 우리가 배고파서 그런가 봐. 오빠 거기에 다 말면 나는 어디에 말아 먹어?
그냥 우리한테 주려고 하는 거예요, 이렇게.
됐어요.
우리랑.
됐어. 음. 뭐?
면이 너무 작아. 어떤 거 똑같지?
와. 안녕. 이제 그 topline 보컬 튠을 해야 되거든요. 아니, 어제 너무 많이 자, 먹고 자가지고 하, 뭐, 막, 뭐 먹었냐면 양념갈비랑 막국수, 막국수 만두 막 이렇게 먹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잠깐 누웠는데 잠이 들어버린 거예요. 오히려 너무 많이 먹고 자면 배가 고프더라고요. 사과를 좀 먹으면서 오늘은 좀 절식을 하려고요. 물론 이따 저녁에 가면 몰라요. 어떻게 될지. <laughs> 음, 지금 작업을 좀 급하게 해야 돼가지고 이게 보컬튠이 멜로다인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가지고 음정도 맞추고 뭐 박자도 맞추고 음색도 조금 만질 수 있고 이거 사과가 살 때는 진짜 맛있었는데 푸석푸석해졌어. 응.
고구마 먹고 이걸로 버텨야 되는데 오늘. 오늘 군계란 만들고 있거든요. 계란을 씻어가지고 밥솥에 계란 넣고 물 넣고 밥 짓는 것처럼 하면은 군계란 되더라고요. 음. 그리고 고구마 맛있네? 밤고구마? 밤고구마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밤, 밤호박 고구마 같은 느낌? 아, 지금 너무 부어가지고 눈을 제대로 뜨는 게 지금 약간 그래요. 이렇게, 이렇게 일부러 개슴츠레하게 뜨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너무 부었어. 너무 부었어. 아이, 너무 먹었어 어제. 어제 나야 왜 그랬니? 음, 맛있다. 맛있어요, 맛있어요. 음, 맛있다. 이제 후다닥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뜨거. 이제 레슨 가려고요. 아까 회사에 보낼 거 보내고 한 1시간 좀 늦었거든요. 지금 총 그러면 몇 시간 잔 거지? 한 네 시간? 네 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지금 머리도 아프고 막 컨디션이 너무 안 좋네요. 후다닥 수업을 하고 와서 오늘은 좀, 어, 쉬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래도 간단하게 커피 하나만 들고 갔다 오려고요. 그러면 레슨을 다녀오겠습니다. 갈게요. 안녕. 수업 들어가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. 왜 이렇게 부었지? 아닌가? 살찐 건가? 살찐 건가? 몸무게가 늘긴 늘었어요. 살이 찐 건가? 뭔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자꾸 부었다고. <laughs> 그냥 부었다고 해야 되겠다. 부었어요. <laughs> 지금 제주도 놀러 오면은 좋은데 제주도에 있는 저도 놀러를 못 가고 있습니다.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. 여행 가서 책 읽는 게 최고의 사치라고. 맛있는 거 먹고 그게 목적이. 저는 여행 가는 목적이 어, 오늘 왜 이렇게 빵떡이야? 어. 여행 가는 목적이 거의 먹으러 가는 거거든요. 먹고 약간 그 마을에서 좀 오래 머물고 천천히 돌아보고 약간 그런 게 제 여행 스타일인데 아, 너무 그렇게 하고 싶네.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슨 갈게요. 안녕. 집에 갑니다. 레고. 레슨 갔다가 이제 집에 왔어요. 하, 아까 집에 올 때까지만 해도 하, 가자마자 바로 그냥 파일 정리해서 보내고 자야 되겠다 막 이랬거든요. 역시 집순이. 집에 오니까 이렇게 또 살아났어요. <laughs> 이렇게 또 살아났어요. 그래서 지금 살이 찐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요즘 되게 잘 먹었거든요. 아 그래가지고 아무튼 너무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요거 루꼴라임 치즈 이거 되게 맛있어요. 회사에 자료 보낼 거 보내고 아, 뭐 보내줘야 되지 내가 지금?
할로윈이라 가지고 오늘 레슨 갔더니 애들이 이거 줬어요. 이거 귀엽죠? 이런 사탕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여기다 아껴뒀다가 나 진짜 당 떨어질 때 먹으려고. 옛날에 애기 때 막 이런 거 사면 어릴 때 한 입 먹고 아껴두고 한 입 먹고 아껴두고 이랬었는데 너무 귀엽다. 안 흘리면 내가 아니지. 또 흘렸어, 또 흘렸어 진짜. 지금 마음이 되게 홀가분하고 기분이 좋은 게 사실 아까 진짜 좀 <clears throat> 너무 졸렸단 말이에요. 아, 레슨 운전할 수 있을까? 응. 어, 갔다 올 때 막 졸 것 같고 오늘 일정도 끝내고 작업 보낼 것도 보, 이제 보내고 이제 보내 끝이니까 마음이 너무 홀가분하고 내일 이제 책 빌려가지고 하루 종일 책만 좀 읽으려고요. 저는 아이디어를 여러 군데서 얻기는 하는데 책 읽으면서 그리고 운전할 때 아이디어가 진짜 많이 떠오르거든요. 잠깐만요. 이거 파일 좀 보낼게요. 응? 이거, 이건가? 어디가, 어디다 들어갔어? 이게 여기다가 넣어놨냐? 보냈다! 끝! 끝! 아, 보냈어요. 근데 대표님한테 카톡 드리고 진짜 기분 좋아요. <laughs> 저는 프리로 일을 하니까 누가 푸시를 하지 않으면 이렇게 막 놀 때가 있거든요. 이렇게 제, 그러니까 제 자신을 놓고 일하는 것도 놓고 막 이럴 때가, 작업하는 것도 놓고 이럴 때가 있거든요. 그럼 시간이 되게 후딱 가요. 멍 때리고 있으면. 이게 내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눈 깜짝하면 일주일이 지나 있고 눈 깜짝하면 막 이 주 지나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자칫 잘못하면 주말이 없는 느낌? 그렇다고 월요병 이런 것도 없는 느낌? 그러니까 내가 쉬고 싶으면 쉬고 내가 일하고 싶으면 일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그랬는데 어, 약간 그런 거는 필요한 것 같아요. 며칠 바짝 일하고 하루 이틀은 좀 휴식을 줘서 좀 그제 그때에도 사실 아이디어 같은 게 떠오를 때도 있지만 참고 바짝 일할 때 그 바짝 일하는 며칠 열심히 하고 그걸 위해서 좀 아껴두고 음, 그렇게 하니까 뭔가 훨씬 뿌듯한 느낌? 이제 프리로 일을 하면서 계획을 세워서 실천하고 좀 끈기를 가지면서 일을 한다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뭔가 내일은 뿌듯한 주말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확인 한번 하고 음, 안녕.